정쌤의 로컬에서 온 편지, 서울시립대학교 정석입니다. 복잡한 도시 문제를 쉽게 이해하고 해법까지 찾아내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도시를 기계가 아닌 생명체로 보는 것입니다. 고장난 기계의 원인이나 고치는 방법은 전문 지식이 없는 일반인은 잘 모르지만 내 몸이 지금 건강한지 아픈지는 누구나 쉽게 압니다. 도시를 생명체로 본다면 우리 도시가 지금 어떤 상태이고 얼마나 아픈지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토를 생명체에 비유한다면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국토 면적의 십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 수도권에 절반 이상의 국민이 살고 수도권 인구는 계속 늘어가는 반면 비수도권 인구는 점점 더 줄어 소멸을 앞에 두고 있는 우리 국토는 지금 몹시 아픈 상태입니다. 사람의 몸에 비유한다면 머리에는 피가 너무 많이 쏠려 터지기 직전인데 손끝 발끝에는 피가 돌지 않아 괴사 직전인 매우 위중한 상황 아닌가요? 우리 몸이 건강하려면 소화기, 혈액순환, 근골격, 신경계, 내분비 등 여러 요소들이 저마다 건강해야 하고 또 서로 조화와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도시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도시의 건강 상태를 잘 보여주는 좋은 예가 교통입니다. 사람들이 어떤 이동수단으로 오고 가는지를 보면 우리 도시가 건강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심장에서 만들어진 피가 크고 작은 혈관 구석구석까지 막힘없이 흘러야 건강하듯 도시에서도 사람들의 이동이 원활하고 또 편해야 도시삶도 편안해집니다. 대다수 시민들이 자가용으로 이동하는 도시가 건강한 도시일까요? 아니면 대중교통, 자전거, 보행으로 이동하는 도시가 건강한 도시일까요? 선진 도시들은 시민 대다수가 자가용이 아닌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고 쇼핑과 여가활동도 대중교통을 이용합니다. 삼십 년 전에 유럽연합 열다섯 개 나라들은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각고의 노력을 시작했고 그 결과 전력과 농업, 건설 분야에서 탄소 배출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줄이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탄소 배출이 오히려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게 바로 교통 분야입니다. 지금 유럽연합은 교통 분야 탄소 절감에 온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이천이십일 년에 기차로 두 시간 반 안에 갈 수 있는 근거리 국내 항공을 전면 금지했고, 파리시는 지하철이 지나가는 모든 도로 지상부에 자전거 전용 도로를 건설하는 자전거 도시 벨로폴리탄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에 비한다면 우리나라의 교통은 매우 후진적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수도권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지역에서 이동수단의 주역은 자가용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도시가 건강하려면 자가용 이용은 줄고 대중교통, 자전거, 보행 이동은 더욱 늘어야 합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자가용보다 더 빠른 대중교통, 자가용보다 훨씬 비용이 덜 드는 혁신적 대중교통을 만들면 됩니다. 지역 소멸을 막고 더 행복하게 일하며 살 수 있는 로컬을 만드는 데에도 대중교통 혁신은 최우선 과제입니다. 대한민국 로컬의 가장 큰 취약점은 대중교통입니다. 자가용이 없으면 로컬에서 고립되기 십상입니다. 하동 한 달살이를 마치며 하동 군수에게 구례와 하동을 연결하는 대중교통을 건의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지리산을 에워싸고 있는 구례, 하동, 산청, 함양, 남원 다섯 시군을 최단거리로 연결하는 간선 급행버스 지리산 비알티를 제안했던 것도 이런 이유에서였습니다. 전주와 군산을 평일 낮에 오가는 고속버스도 시외버스도 없는 기막힌 현실을 체험하고 전라북도 열네 개 시군을 동서남북으로 연결하는 전북 비알티를 제안했던 것도 같은 이유에서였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고 갈등이 따르며 효과보다 부작용이 더 큰 메가시티 주장에 저는 반대합니다. 지역의 작은 시군들을 서로 연결하고 연대하는 소도시 연합이 훨씬 더 좋은 해법입니다. 이웃끼리 뺏고 뺏기는 제로섬 게임을 멈추고 상생의 윈윈 게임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 할 일이 바로 지역 간 대중교통 연결입니다. 그것이 지역을 살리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정쌤의 로컬에서 온 편지였습니다. 고맙습니다.